맛있는 거예요. 메뚜기. 엄마가 잡으셨어요. Oh my god. 아, <laughs> 이게 어떻게 먹어, 엄마?
아이고, 왜? 그전에 할아버지는 날로도 잡수더라고 옛날에.
날로 이거를?
이게 보면만 그렇지 진짜 무공해야. 이거 약 있는 데는.
아니, 좋은 건 알겠는데 나는 안 먹을래. <laughs>
이걸 먹구나 아빠.
와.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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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살아있어. 엄마, 이거 그래도 좀 숨 좀 쉬게. 이거 뚜껑 열면 날라가나?
아, 됐어. 어차피 죽을 거고.
아, 그래도. 야.
이 새끼들이 그냥 얼마나 저기에서 저기 한지 알아? 우리 저기 뜯어 먹은지 알아?
잘 살지 왜 잡혀왔니? 아이고. 니들이 우리 농작물 먹었지?
다 뜯어 먹었어.
어? 그 죄야.
배추고 뭐고.
너는 우리 농작물 먹고 우리는 널 먹고.
예.
<laughs> 원래 그런 거야.
응.
와.
저기.
근데 대박이다. 엄청 싱싱해. 아직도 살아있네.
그럼 가 이제 여기다 뜨거운 물에다 튀겨버려.
뜨거운 물에 확 튀겨버려.
응. 아니.